이제 각인되기 시작했어요. 되게 뿌듯하네요.
네, 슬슬 다들 그러려니 그러려니 하니까 이제 진짜 그런가 하고.
예. 공방중은 예, 예. 근데 진짜 불기 시작했어요. 그거 제가 처음 얻어 걸린 거거든요.
아, 안 들어간.
처음 불렀는데 갑자기 다 오케이 하더라고요.
지금 아, 수비.
아, 원... 자, 원지선 이제 적응해야 돼요.
원진현 선수도 긴장을 해야 되는 게,
예, 그렇죠. 이 팀은 달라요. 다 낮기 때문에 오히려 밑에서 드리블 치면 긁어가지 오히려 공을 올려야 못 뺐거든요, 이 팀들은.
원진 선수가 뭐 엄청 잘하는 top class인 건 알지만 송인석, 남기섭의 수비는 동호, 동아리, 동호회 통틀어서도 top class입니다.
예. 예. 어설프게 안으로 기업을 핸들링하면은 쳐내버리거든요, 두
네, 차라리 스크린 올라오라고 하고 들어가는 게 낫죠.
아, 근데 이제 어떻게 보면 슬로우는 약간 모험이에요. 왜냐면 남기섭 세 개 파울 세 개인데 일단은 흐름 그대로 가져가겠다고 공 집어넣었어요.
그냥 그대로 쓴다는 게 초, 네, 초반 기싸움에 밀리지 않겠다는 거고.
아, 심혁보 개인기 좋았어요.
심혁보.
아, 김태관이 앞에 있는데 올라갔어요.
와, 아.
그래도 좋은 개인기예요. 자, 이영주가 심혁보를 못 막자 김태관을 다시 집어넣었어요. 워크오프는. 확실히 아, 정순열 삼 점 좋은 선수.
자, 석점.
아, 조항민 리바운드.
아.
아! 아, 그래도 나 조항민 좀만 더 버텨줘야 되는데요. 그쵸? 자, 정동희 아쉽네요. 정동희한테 계속 계속 찬스가 가고 있는데.
어떻게든 정동희 선수는 오펜스 리바운드를 싫어도 가져가게 돼요.
네. 네. 자, 채팅창이 활발해지고 있습니다. 자, 엠브이피 역시 송인석 수비가.
자, 수비 좋았는데요. 아, 정동희.
아, 아, 리바운드 박스아웃 좋았어요.
아, 이걸 따가네요.
그쵸, 저게 박스아웃의 기본입니다. 지금 약간 공을 뺏길 뻔했는데 마지막까지 한 번 더 투지로 저 리바운드 가져왔거든요. 저거는 동호인들, 농구하는 사람들이 배워야 될 거예요.
맞습니다.
네.
그러니까 어차피 키로 뺏을 수 없으면은 타이밍으로 스틸을 노려서 뺏는 겁니다.
그렇죠.
저것도 리바운드보다 더 큰 거죠.
네, 리바운드는 기술보다 그냥 투지예요. 자, 네, 자, 송인석 밖에 빼줘.
자, 여기서 올라가야죠.
아, 못 봤어요, 송인석. 심혁보 찬스 바로 줬으면 찬스였는데,
약간 공격에는 심혁보가 부담이 많이.
예, 막혀 김태관이.
아, 이건 라인이죠.
자, 이제 심혁보 생각해야 돼요. 김태관은 가로 수비가 좋지, 이영주야 이제 약간 가드나 센터 수비를 잘하고 가드 수비 약하다 싶어서 뺀 건데 김태관은 다르거든요.
김태관 선수 신장 그리고 저 구력을 보면은 쉽게 뚫을 수가 없습니다.
예, 그렇죠.
심혁보 선수가 훨씬 키도 작고.
예. 여러 선수들이 가드에 가까운 선수라서, 그렇죠. 핸들링이나 여러 가지 가드에 가까운 선수예요.
아, 나이스 페이크.
아, 역시 선출이 보여줄 수 있는 그 클래스 있는 공격 보여줍니다.
이거가 이게 영상으로 보시면 여러분들 아셔야 되는 이게 되게 쉬워 보여요.
예. 예, 근데
내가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아, 이건 절대 무시하는 게 아닙니다.
근데 이, 예, 이 타이트한 수비에서 저 경기를 연결한다는, 공격을 한다는 건 진짜 어려운 거거든요.
어려워요, 되게. 네, 요거는 뭐 보면 나도 해봐야지 이러는데 정말 저 사람들 못할 거예요. 아, 발 맞았습니다.
이 사람들도 다 동호회에서 르브론이고 커리예요. <laughs> 아, 억울할 수 있는데 그죠.
아, 송희석 선수 억울해서.
집중하는 게 나아요. 저렇게 힘을 뺄 필요 없어요. 자, 심판 합의 판정 들어가는 것 같아요.
자, 삼십에서.
네. 자, 리콜 바뀌네요. 아, 그쵸.
아, 콜이 막혔습니다.
구조 심판과 하상덕 심판이 이제 이거는 예, 바꿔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뭐냐면 오해가 없어야 되는 게 못 본 사람보다 명확, 명확하게 잘 봤다는 사람이 한 명이 손을 들어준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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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예, 맞아요.
이거 아쉬워도 뭐 어쩔 수 없죠. 자, 남기석 패턴을.
뭐 제가 송희 선수가 아닌 거를 굳이 우긴 타입은 아니라서. 아, 포스터 원지성이요?
네.
아, 시간 못 봤어요. 시간을 송희 선수가 못 봤네요.
그래도 할 건 끝까지 해야죠.
근데 아이러니하게도 원지성 선수가 송희석과의 매치업에서 되게 힘겨워하네요. 자, 사십육 번 아까 예, 슬로우 연애 저 정희준 선수 앞 경기에서 들어와서 그 자신의 그 프레임을 잘 이용한 이용 이용해서 많이 활약해줬거든요.
저도 되게 기대를 많이 했는데. 네.
와, 이번에도 과연 이제 인사이드 강하죠?
아무래도 이렇게 들어가면은 리바운드를 좀 우선적으로 잡겠다는 것 같아요.
예. 예.
왜냐면 지금 오펜스 리바운드에서 정동이라든가 김태관이라든가.
예. 그죠. 예. 그리고 이십칠 번 김창환 선수가 되게 잘해줬어요. 공 수비랑 리바운드에서.
근데 아무래도 지금 신장에 대한 한계는 명확하기 때문에
그쵸. 한계는 있죠. 예. 물리적인 높이는 확실히 한계가 있어요. 아, 동방연예 또 새로운 또 파트너를 만났네요. 저기 위에서. 어. <laughs> 예.
심지어 운영요원이 아닌데 저기서 지금 허드린 일을 해주고 있어요.
그죠. 그냥 앉아있다가 지금 이용당하고 있어요.
<laughs> 건대배도 문득 궁금해지는데 와, 팔 초입니다.
아, 김수빈 팔 초 이십팔 초 그쵸. 심혁보 생각해야 돼요.
이거는 업템포의 또 교과서, 교과서적인 수비가 있긴 있었는데 심혁보 선수가 약간 미스한 거예요.
예. 예.
생각을 잘못한 거예요.
이건 노림수였어요. 예, 업템포가.
예. 생각보다 시간이 빨리 갑니다.
예. 예. 왜냐면 백업으로 대기한 선수들이 많기 때문에 어차피 원지성 체력 떨어져 뒤에는 이승배 선수가 있어서 바꾸면 되거든요.
네, 석점!
아, 정순재 아직까지 안 터졌어요.
들어가지 않고, 아, 리바운드.
아, 네.
네, 리바운드는 자, 원지승 석점!
예. 송희석 자랑이 저거예요. 원지승 찬스 터집니다.
아, 들어가, 그러니까 던지고 나서 들어갈 걸 알고 있었어.
그쵸? 네. 네.
몸을 그냥 돌려버렸거든요.
우리 원지성이 슛이 강점인 선수 아니어도 저 정도 오픈 찬스는 넣어주죠.
그쵸. 저 정도는 뭐 바로 웬만해서 사실 넣어줘야 되는 부분인데 실망시키지 않네요.
네. 자, 업템포 정말 두 선수들이 나가도 백업 너무 좋습니다.
조강민!
조강민 바로 받아치네요.
아! 난데없이 원지승 조강민의 showdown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네, 갑자기 노비츠키 모드인가요? 백구십팔 선수가 삼 점을 터뜨렸어요. 아, 김태관 흘렸어요.
아, 김태관.
아, 송희석 잘 긁어냈고요. 자, 남기섭, 자, 심영보 믿습니다. 아, 야, 네 명이, 세 명이 쓰리 가드.
와, 저기서 왼손으로 바꿔서.
약간 슬로우 농구는 약간, 그쵸. 쓰리 가드 성애자, 그, 댈러스 농구를 보는 것 같아요.
<laughs> 심혁보 선수가 대단하다는 거는 지금 신장이 안 커요.
이칼라이 보이는 쓰리, 예, 그쵸. 전혀 신경 안 써요.
네, 아, 정동희!
아, 아, 정동희!
이거 넣어줘야죠!
아, 아까 나도 찰떡같이 줬는데 개떡같이 넣어버려서 날렸어요.
여기 정동희 주겠, 아, 주지 않네요.
아, 업템포한테 약간 볼이 안 따르네요, 아직까지.
아, 뱉네요. 아, 정동희.
자, 슈터 한번 막아주세요. 자, 정준호, 자, 강, 이제, 예, 강전모, 자, 이승배로 이제 교체를 들어가는데, 이제 진짜 원지승 카드가 안 되면은 확실히 옵션이 많아요.
강전모.
또 다른 프로 선출이죠, 이승배 <laughs> 삼 번.
왜냐면은 벤, 벤치라는 벤치라는 구분 자체가 없기 때문에.
그쵸. 누가 들어가도 비슷해요, 실력차가.
네.
예, 예.
업템포 전원이 모이면 한 세 팀 정도 나올 것 같아요.
그쵸.
그것도 A급 팀으로.
예. 그쵸. 이게 말이 안 돼요, 사실.
근데 이렇게 전 가끔 보면 이 팀의 원동력이 궁금하기도 해요. 보면 이렇게 많은 팀원분들이 운동하기 되게 힘들거든요.
예. 예. 저는 알고 있는데 이거는 약간 off the record이기 때문에 한번 나중에.
네.
<laughs>
저도 뭐 대충은 이런저런 얘기는 알고 있는데, 네.
그 일종의 축복이죠. <laughs> 자, 강전모 들어왔습니다.
네.
개인적으로 약간 아직까지 자기한테 맞는 팀을 맞지 않았는데 지금 좋은 선수야.
어,
아, 김재중, 영웅재중 들어왔네요. 십 번.
원래 이제 강정호 선수가 피데스에서 좀 뛰다가 일로 갑자기 이적해서 어 이렇게 많은 데로 왔네 이랬는데 아직은 큰 모습을 보여주지 않고 있습니다.
예, 그렇죠. 예. 예, 아, 약간 저희 이긴대 수비 선수네.
심혁보! <laughs>
뜬금포에. 아, 정인이 리바운드 해줬고요.
조강민, 자 사이드에서 다시 다시 한번 심혁보. 그래도 심혁보 진짜 잘해주고 있는 거예요.
아, 근데 슬로우 냉정한데 사실 심혁보 선수가 그 전까지 여기 보조자 역할이었는데 여기서는 공격을 찬스 비. 아, 심혁보!
오! 일당 백입니다.
아, 애아빠인데도 몸은 아직 청춘이에요. 어, 총역보다 더 몸이 좋아요 지금.
아우, 대단합니다. 자, 남기석 여기도 한번 조율하고 있고, 심혁보 사이드에서 다시 우측.
야, 심혁보, 아, 완전 심혁보, 아, 그래도 안태 안도영 선수 수비 좋았고요.
아, 페이크. 아, 사실 이거는 가다가 놓친 개념이긴 한데
그렇죠. 아, 근데 안도영 선수 좋았어요. 백, 예, 뚫리긴 했는데 바로 쫓아가서 뒤에서 긁어줬어요.
정동혁, 아, 김재중, 영재중, 아, 아, 제이와이제이, 아, 김재중, 네, <laughs> 네.
아, 영웅재중. 아, 동방신기 수지로처럼 날아갔습니다. 아, 동방신기 역시 해체인가요? 예. 아, 경기전 제가 이런 얘기하면 안 되는데, 예. 갑자기 생각났어요.
김재중 저런 정도는 넣어줘야죠. 김재중도 선출 아닌가요?
그렇죠. 그냥 김정현도 선출이에요. 예.
아니, 저런 리버스는 넣어줘야, 이 정도 수준에선 넣어줘야.
예. 근데 사실 많이 못 뛰어서 감이 좀 없긴 해요, 사실 저 선수가. 아, 어, 조강민, 송인석.
이 태, 오! 아!
자, 무려 십 년 이상을 마친 그 팀워크를 보여줍니다, 방금.
근데 이거 조심해야 될 게 송희 선수도 부상을 조심해야 돼요.
그렇죠. 예. 저 선수도 참 대단한 게 겁없이 뛰어들어요, 저 작은 선수가.
작은 거인이라고 약간 토속적인 말이 있는데,
예. 저 선수도 거의 진격의 거인, 작은 거인.
진격의 송수영, 작은 거인 송인석,
예. 예. 팀 이름, 예, 팀 이름 자이언츠로 바꾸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저 팀도 슬로우보다 오히려 더 와닿을 것 같아요.
S자이언츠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그렇죠. 아, 일구가 아, 역시 운동량 힘들 지친 것 같아요.
아, 자유투 잘 안 놓치는 선수인데
약간 체력적으로. 아, 김창훈 선수 다시.
다시
아, 아, 냉정하게 환상 같은 정말. 그렇죠.
다음에.
그렇죠. 칼 좋은 인상이지만 칼 같으신 분이에요.
<laughs> 자, 이 구는 여전히 들어가고 바로 이제 여기서 서브 교체를 인정을 해줍니다.
아, 이구 들어가면서 예. 그렇죠. 그렇죠. 남기석 선수 이게 수비 이제 팀파울 활용하기 때문에 파울 혹시나 제, 운 없으면 걸릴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리고 이제 송인석, 남기섭 이후에 제일 노련하게 수비를 할 수 있는 대체자를 이제 투입을 하면서
그렇죠. 슬로우는 정말 기초가 좋아요. 바로 그걸 대비하고 바로 저 사실 저런 거 벤치에서 믹스할 수 있는 부분이거든요.
그게 어려운 건데 냉정하고 머리가 좋죠.
예, 그렇죠.
아, 김창환 뚫렸죠?
거의 기계적이에요. 아, 이승배 놓쳤어요. 아, 근데 슬로우가 수비 잘해준 거. 이거는 이승배가 못한 게 아니라, 예, 지금 이 돌파 뚫리는데도 두세 명이 계속 방해를 해줬어요.
슬로우가 바로 견제 수비 들어오니까 김창환도 충분히 원래, 그러니까 김창환이 원래 메이드를 해줄 수 있었는데 수비의 압박이 있으니까 약간 반, 간의 반박자가 빠르게 나가는 거예요.
그렇죠. 자, one shot 플레이 던지네요. 저거 송인석.
송인석, 아!
그렇죠. 아, 이거는 열어주면 안 돼요. 이거 송인석 이 리듬 되게 좋아하거든요.
송인석 주면 안 됩니다.
예. 이승배 나도 할 수 있다.
아, 못했어요.
아. 야, 이십 대 십사. 아, 슬로우가 다시 안산이 귀환 돌아왔습니다.
어. <laughs>
안산의 재림이죠. 그 경기를 보면서 여전히 리드를 가지고 가고 있습니다. 저희는 후반에 돌아오겠습니다.